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맥형 아카데미가 아니라 맥형 유튜브.
잘못 알고 있어 지금. 너가 온 이곳은 경찰서야. <laughs>
어떤 잘못한 게 없는데.
아니야, 너 잘못한 거 많아.
아, 정말.
뭘 잘못했는지를 하나씩 조목조목 얘기 좀 하려고 부른 거고.
알겠습니다.
뭐 촬영하는 줄 알고 온 거야?
저희 가게 간단하게 그냥 붕어빵이 좀 특이한 컨셉이니까.
아, 아니야. 그러기에는 소재가 너무 부족해.
아, 네.
<laughs> 일단은 찬영이 개인적으로 소개 한번. 우리
저는 지금 성신여대 입구역에서 붕어빵 전문점 뿡어당을 운영하고 있는 24살 노찬영이라고 합니다.
24살이면 몇 년생이지?
이제 00년생입니다.
지구가 멸망할 거라고 이야기했던 그 2000년.
딱 1월 1일에 제가 태어났습니다.
그때 찬영이가 태어났고 심지어 나하고는 나이 차이가 계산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붕어빵. 왜 하필이면 고구마 장사 아니고 붕어빵 장사를 하는 겁니까?
어릴 때부터 붕어빵을 좋아하기도 했었고 창업을 원래부터 하고 싶었는데 빵집을 하려고 제가 어릴 때부터 제과제빵을 배우고 고등학교도 요리 전문 특성학교에서 제과제빵과 요리를 배우면서 졸업을 하고 이제 대학교도 진학을 안 하고 빵집에서 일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나중에 제가 원하는 빵집을 창업을 할 생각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창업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는데 음식 맛만 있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좀 해봐야겠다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쳐보니까 이제 거기서 맥형을 만나게 되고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빵집을 하려면은 돈도 생각보다 많이 들고 창업을 했더라도 바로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들어서 그러면은 소자본 창업을 해서 창업에 대한 경험치를 배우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붕어빵이 소자본 아이템에 딱 맞기도 하고 그 당시에 봤을 때 붕어빵이 많이 사라지고 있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청결도 그렇고 원자재 값이 너무 올라서 붕어빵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이 없어진 걸 보고 아, 그러면 이 붕어빵을 일반 붕어빵이 아니라 제가 원래 배웠던 디저트 지식으로 잘 접목시켜서 만든다면 길거리 음식이 아니라 하나의 디저트가 되지 않을까 해서 붕어빵을 창업하게 됐습니다.
어디 가서 붕어빵집 한다고 하면 트럭에서 팔고 있는 그런 붕어빵을 연상케 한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우리 노찬영 군이 하는 붕어빵은 좀 달라. 이 이름도 다르잖아요. 이름이 뭐죠?
붕어빵이라고, 상호는 뿡어당인데 이제 붕어빵을 판매하는 베이커리라는 느낌으로 이제 태극당, 성심당 이런 것처럼 뿡어당이라고 했습니다.
뿡어당 아닌가? 더 이상의 그냥 노점에서 파는 그런 붕어빵이 아니다.
맞습니다.
그 의미였군요. 창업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달만 지나면 2년 다 돼갑니다.
2년?
네. 21년도 10월 달에 창업을 해가지고 코로나가 끝날 줄 알고 창업을 했습니다. 그때.
그 군대는 전역한 지는?
전역한 지도 3년 정도 가게 됩니다.
전역하자마자.
전역을 하고 빵집에서 일을 하다가 월급을 받으면서 이게 보니까 아무리 모아봤자 <laughs> 창업을 할 수가 없겠다 해서 그냥 빠르게 경험치를 쌓고자 해서 나왔습니다.
솔직한 방송입니다. 월급 얼마 받았어요 그때 당시?
주 6일 해가지고 10시간에서 200만 원, 식대 포함해서 200이었어가지고.
신한의 염전이 생각이. 노동 강도도 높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제과제빵 관련된 일을 했고 고등학교 때 관련 고등학교를 갔고 그 대학교는?
대학교는 제가 찾아봤는데 제과제빵이라든지 아니 창업에 대해 전문적인 커리큘럼이 있는 대학교가 없더라고요. 그럴 바에는 어차피 제가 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니까 빠르게 이제 취직을 해서 좀 경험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장사하는 분이 있어요? 가족 중에?
아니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 아무도 없으면 반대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어머니가 두 형제를 혼자서 키우셨는데 어머니가 이제 저희한테 자유를 많이 주셔가지고 하고 싶으면 해라 그러셔가지고 좀 그런 이제 감정적인? 뭐라 해야 되지? 네, 그런 지원을 많이 받았습니다.
또 우리 찬영군이 눈가가 촉촉해지는데 어머니 생각만 하면 그렇게 슬픈가요?
아, 네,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이 두 형제를 키운다는 게 어려운 짓인데 반지하에서 오래 살기도 했어가지고 그래서 좀 빨리 성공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성신여대라는 곳에서 창업을 했단 말이에요? 창업을 할 때 상권 분석 이런 건 어떻게 했어요?
무조건 창업을 해야 돼 이 생각이 강해서 상권 분석을 제대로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여자들이 많은 곳에 가서 난 창업하고 싶어 뭐 이런 마음으로 성신여대를 간 건가요?
그거보다는 제가 딱 그때 가진 돈이 다 합쳐서 2천만 원 정도 있었는데
그러면은 2천만 원 어떻게 준비를 했어요?
대학교를 안 가고 일하면서 모은 돈이랑 이제 군대에서 월급을 좀 많이 모았어가지고 모은 돈으로 창업을 했습니다.
안 썼어요?
거의 안 썼습니다.
요즘에 한 달 생활비 얼마나 들어요?
매장 관련된 제외하면 50만 원 정도밖에 안 쓴 것 같습니다.
진짜?
밥 먹는 거 빼면 옷도 안 사고 맨날 일만 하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저번 주에 봤을 때 그 티 그대로 입고 온 것 같은데
티가 딱 세 벌로 로테이션해서 입습니다.
뭐 써요? 그 돈으로?
식비가 아무래도 좀 많이 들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제가 시장 조사 한다고 좀 맛있는 걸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식비를 많이 쓸 때 얼마 정도 쓰나요?
3만 원 정도.
진짜 찬영이한테 뭐 얻어먹기 쉽지 않겠는데. <laughs> 돈을 못 버는 게 아닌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벌어서 그 돈을 뭐 하는 거예요?
잘 된 지가 얼마 안 됐어가지고 코로나가 끝날 줄 알고 창업을 했는데 이제 오미크론이 나오고 거의 1년 동안 장사가 대학교에 등교하는 이 학생분들을 보기가 어려웠어가지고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그때 트라우마가 남아서 좀 못 쓰는 것도 있고 대학교 바로 앞에서 하고 있는데 방학에 매출 차이가 너무 심해서 좀 돈을 모아서 저 메인 상권으로 넘어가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악착같이 모으고 있습니다.
대박집의 비밀, 대박집인지 아닌지는 이 비밀을 파헤쳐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인터뷰를 통해서 대박집은 어떠한 행동과 과정과 경험들이 있는지를 대박집이 되고자 하는 분들한테 DNA를 전달을 할 수 있는 검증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래서 매출표를 준비해달라고 했고, 긴장하지 마세요. 저희 뭐 잘못되면 뭐 수갑 채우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일단 2천만 원으로 그럼 창업을 한 거예요, 성신여대에서.
네, 저희가 그 부동산 보증금이 2천만 원이었고요. 이제 권리금은 없었어가지고 당시에 코로나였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중개비, 상표 출원비 제외해서 1,500만 원으로 창업을.
총 1,500. 아니 요즘 세상에 1,500 가지고 창업을 어떻게 해요? 배달도 아닌데. 이거 배달합니까 지금?
배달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1,500만 원이라는 자금 출처를 일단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조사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아, 떨려가지고. <laughs>
그러면은 권리금은 없었어요. 보증금 얼마였나요?
2천만 원이었어요.
피고 지금 말하는 게 다르잖아요. 총 투자금이 1,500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보증금 별도 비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점포비는 별도로 1,500이 들었다는 말씀 아니에요 지금? 맞죠?
맞습니다. <laughs>
일단은 그러면 1,500에서 시설비가 얼마였어요?
아마 500 정도 안 넘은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4.5평입니다.
몇 평이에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나요?
두 명 들어가면은 꽉 찹니다. <laughs>
기물 기기도 들어가야 되고 손님도 들어가야 되는데 손님이 못 들어가면 어떻게 장사를 합니까?
그래서 거의 테이크아웃 전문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500만 원 정도로 시설비를 했고 기기 기물
기기기물이 300만 원 정도 되고요. 근데 중고로 좀 많이 샀어가지고 나머지가 인테리어 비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그러면 500만 원.
셀프 인테리어 위주로 했다 보니까 좀 작게 들었습니다.
간판 보니까 간판은 괜찮아요. 이렇게 블로그 포스팅 하는 거 다 손님들의 솔직한 포스팅인가요? 아니면은 광고인가요?
광고를 제가 안 했어가지고 좀 부끄러운데 <laughs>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이 광고비를 듣고 제가 투자를 하기가 어려워서 못했었습니다.
일단은 익스테리어의 간단 명료한 간판 사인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거 어디서 했어요?
이제 숨고라든지 견적을 의뢰해가지고 220만 원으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하셨군요.
제가.
디자인 견적만 받은 걸로.
디자인은 제가 했습니다. 시공만 이제 부탁을 드려서
그 포인트 컬러를 잘 뽑았어요. Tone and manner가 약간 주황색, 폴딩 도어도 포인트 색깔을 넣었어요. 이렇게 주황색을 뽑은 이유가 있나요?
그 맥형 영상을 보고 이제 브랜드 컬러를 잡게 됐는데요. <laughs> 음식 컬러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니까 노란색이 제일 하고 싶긴 했는데 노란색은 이미 기존에 너무 많아서 백다방이라든지 컴포즈라든지 메가커피는 다 노란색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들과 경쟁했을 때는 저희가 특별한 게 없지 않을까 해서 이제 남들이 잘 하고 있다는 색을 보니까 주황색이더라고요. 붕어빵도 어떻게 보면 갈색 계열이니까 이 주황색을 조금 밝게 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창업비가 일단은 시설, 기기, 기물 해가지고 800만 원? 총 1,500 들었다고 했는데 나머지 뭐 700만 원 뭐죠?
인테리어 이제 셀프긴 하지만 제가 아예 셀프를 할 수는 없어서 주변에 아시는 분한테 부탁을 해서 나머지 초도 물품까지 해가지고 1,500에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약 5평 되는 기준으로 보증금 권리금 제외하고 시설비에는 간판과 인테리어, 그리고 기기, 기물, 그리고 초도 물품까지 해가지고 1,500 정도가 들었고, 그리고 보증금 2천만 원.
맞습니다.
그러면 총 3,500만 원이 든 거네요. 권리가 없었으니까. 근데 시작할 때 총 2천만 원 모았는데 1,500만 원이 부족한 상황 아니었나요?
2천만 원으로 보증금 계약을 하고 그 계약을 가지고 서울신용보증재단에 창업 대출이 있어가지고 2천만 원을 이제 빌려서
사업자가 나왔을 때 한 거죠?
사업자 나오기 전에 신청을 해서 사업자 나와서 이제 바로 나올 수 있게 준비를 해가지고 보증금만큼 받았습니다.
그럼 대출 얼마 받은 거예요? 지금 얼마 갚았어요?
지금은 다 갚긴 했습니다.
몇 개월 만에 갚았어요?
1년 동안 아예 못 갚고 올해 3, 4, 5월부터 엄청 잘 되기 시작해가지고 그때 번 돈으로 다 갚았습니다.
지금 해보니까 본인이 뿡어당 아이템 어떤 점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맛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맛에 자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까 창업할 때 맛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맛이 중요하지 않고 다른 거 중요하다 말은 했지만 다른 부분을 되게 못했더라고요, 지금 봐도. 그래서 왜 손님들이 저희 뿡어당을 되게 좋아해 주셨을까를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대부분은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친절함과 이런 건 당연하고요.
일단 대박집의 첫 번째 비밀 하나 나왔습니다. 맛. 근데 맛이라고 하는 거는 기준 자체가 애매모호하잖아요. 어떤 부분에 맛의 포인트를 좀 더 신경 썼는지.
일반적인 붕어빵 반죽에서 제가 5년 동안 경력을 쌓은 지식들로 반죽을 따로 개발했고요. 식어도 맛있게 찹쌀을 포함한 13가지 가루로 만든 반죽과 이제 마가린이 들어간 일반 붕어빵에는요, 마가린 대신에 고메버터를 넣어서 풍미와 향을 많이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필링들도 일반 기성품이 아니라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개발해서 만든 필링들로, 그래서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뿡어당이라는 브랜드 검색을 해봤는데 비주얼이 상당해요. 보면 일반적인 그런 붕어빵하고 또 다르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 본인이 생각한 거예요?
기존에 있던 아이스크림 붕어빵 옛날에 유행했던 걸 보고 제가 맛있고 예쁘게 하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서 개발을 열심히 했습니다.
뭔가 좀 남달라요. 붕어빵 같지 않고 약간 배스킨라빈스에서만 팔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붕어빵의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좀 평범한 붕어빵 같은데 이런 것도 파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만들다 만 거 같은 느낌도 있죠?
겉에 꼬다리를 좀 많이 드리고 싶어가지고 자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저기 아래 보시면은 튀어나오는데
진짜요? 그걸 손님들이 괜찮아 해요?
너무 좋아하세요.
진짜 특이한데?
반죽이 맛있으니까.
이렇게 만드는 또 영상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저게 버터예요?
아니, 저건 통모짜라고 모짜렐라를 넣고 있어요.
아, 모짜렐라? 이건 그냥 일반적인 기계에다가 반죽만 차별화를 한 거죠.
반죽과 안에 필링들을 좀 차별화했습니다.
이게 뭐죠? 설명을 좀 해주세요.
구워가지고 만든 고구마고, 슈크림도 저희가 폴란드산 우유랑 저희 국내산 계란을 사용해서 그 디저트 매장에 사용하는 커스터드 크림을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저 뿌리는 건 연유인가요? 뭐예요?
이건 반죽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무식해가지고.
통 모짜렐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냥 모짜렐라가 아니라 저희만의 비법 소스 넣어서 가미를 해서 그냥 치즈만 먹어도 맛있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하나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죠?
하나 만드는데 5분 걸리고요. 5개 만드는데도 5분 걸립니다. 한 번에 굽는 거라서
보통 손님들이 하나씩은 주문 안 하죠?
대학교 앞이라 하나씩 많이 주문하십니다.
아이고야. 이거는 이제 보니까 이해가 되는데 붕어빵 모양으로 자르기에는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저렇게 통으로 주는 거 아닙니까?
구울 때 모양대로 구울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그러면 너무 정없어 보여서
종류가 뭐뭐 팔고 있는 거죠, 지금?
저희가 기본 팥포도 슈크림을 포함해서 고구마, 크림치즈 팥, 통모짜, 피자, 콘치즈 이렇게 8가지 큰 붕어빵이 있고요. 이제 작은 붕어빵에는 팥이랑 슈, 바닐라, 그리고 흑임자, 그다음에 치즈, 학생들이 제일 많이 좋아하시는 초코, 다크초코 이렇게 두 가지도 있습니다. 종류로만 따졌을 땐 12가지 종류 됩니다.
일단은 붕어빵 금액들이 비싸진 않아요? 2,000원에서 뭐 2,500원? 뭐 이 정도 수준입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일단은 받는 가격 대비 손이 엄청 많이 갈 것 같은데 10가지 넘는 반죽 속재료들을 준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오픈하고 되게 많이 소요될 것 같거든요.
정확하십니다. <laughs> 좀 너무 많이 걸려서 지금은 이걸 좀 어떻게 제가 간편하게 할 수 없을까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대신 손이 많이 가는 만큼 그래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일하는 사람이 지금 몇 명이에요? 한 열 몇 명 되나요?
저 포함해서 2명입니다.
근데 거기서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을 뽑아내고 아침에 재료 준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저희가 일요일에 쉬고 있는데요. 이 쉬는 날에 좀 피자라든지 크게 만들 수 있는 걸 위주로 많이 만들고, 아침에 와서 팥이라든지 슈크림이라든지 매일매일 만들어야 되는 것들 위주로 최소 3시간 정도 걸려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픈 시간이 몇 시죠?
원래 11시였다가 준비가 너무 오래 걸려서 1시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11시부터 12, 1시까지 2시간 준비하는 거예요?
9시 정도 출근을 해서 반죽도 또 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좀 최소 3시간이고 좀 많이 준비해야 되는 날이 있으면은 4시간 넘게
그걸 매일매일 그 준비를 하는 거예요? 혼자서 아니면 둘이서?
제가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요리를 했었는지 제가 만든 거 아니면 좀 맡기지 못해가지고
준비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뭔가요?
최대한 매일 똑같은 퀄리티로 유지할 수 있게 매뉴얼대로 제가 진심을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노찬영 군의 핵심 재료가 들어가는 게 있나요?
핵심 재료라기보다는 모든 재료가 다 핵심 재료입니다. 일반적으로 빵집에서 쓰는 것보다 좀 비싼 재료들을 많이 쓰고 있어서 그 말씀드린 반죽에 들어가는 고메 버터만 하더라도 발효 버터라고 하거든요.
풍미가 더 좋다는.
네. 일반 버터가 500g에 6,000원 정도 할 때 고메 버터는 500g에 12,000원 하고 있습니다.
두 배가 비싼데요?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도 좀 싸구려 재료가 아니라 좀 좋은 재료들로 제가 맛이 없으면 못 팔아가지고 비싼 재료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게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런 장인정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이 컨셉이라는 게 두 개의 컨셉이 있거든요. 제품 컨셉과 브랜드 컨셉이 잘 결합하면 사람들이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찾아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맨날 사세요, 사세요 이렇게 영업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마케팅력으로 우리가 상품을 판매하기보다 상품의 퀄리티나 질이나 이게 막강하게 좋아버리면 홍보하지 않아도 또 사람들이 와서 줄을 서고 자연스럽게 구전을 하는 거죠. 노찬영 군이 대박집이 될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그런 구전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거의 정확한 것 같습니다.
구전.
장사를 접으려고까지 했었는데요. 계속 버는 거 없고 적자만 나니까 접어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손님들이 줄을 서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가 하고 보니까 성신여대 학생분들이 에브리타임이라고 대학교 내 커뮤니티가 따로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이제 뿡어당이 맛집이다라고 이제 인증을 해주셔가지고 줄을 좀 많이 서게 됐습니다.
이야, 2,000원짜리 붕어빵을 한 마리 팔면 어느 정도 원가가 들어갈까요?
비싼 붕어빵은 40%까지 가는 붕어빵도 있고요. 손이 많이 가는 붕어빵은 좀 작게 들어갑니다. 20% 초반대.
평균적으로 보면은 재료가 어느 정도 사용되고 있나요?
매출을 계산했을 때 20에서 30% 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적네요.
저도 놀랐습니다. 로스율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로스율이 없는 대신에 영혼을 갈아 넣었기 때문에 그 안에 누적된 인건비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오픈 전에 3시간, 4시간 전부터 나와가지고 그걸 다 재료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다 재료비에 얹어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하는 사이트도 한 곳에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제일 싼 곳을 다 찾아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맛이라는 기준 자체가 좀 예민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재료를 찾아서 사용하려고 했고 나의 손으로 정확한 계량으로 만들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또 많은 시간들도 들어갔는데 그런 것들이 돌아 돌아 나한테 보상이 이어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분명히 이게 처음부터 그 증상들이 안 나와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되게 짧은 텀으로 외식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마라톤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한두 달 하다가 성과가 없잖아요. 지칩니다. 지칩니다. 그 힘든 시기를 어떻게 버텼는지 멘탈을 한번 보고 싶어요.
사실은 멘탈이 너무 깨졌습니다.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잠도 못 자니까 몸도 아프고 병원도 왔다 갔다 하고
24살에 병원을 다니냐?
잠을 못 자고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이 위라든지 이런 게 너무 안 좋아져서 사실 포기할까를 되게 많이 고민했습니다. 고민 많이 했는데 이대로 포기하기 너무 아쉽다. 한번 한 거 진짜 미친 듯이 해보자는 생각을 하고 맥형 영상 보면서 정말 하나하나 고칠 수 있는 부분 최대한 고쳐보면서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최대한 맛있게 드릴 수 있게 노력을 하면서 했더니 이제 점점 찾아오신 게 보여서 그때부터 좀 멘탈이 회복되고 잘 됐던 것 같습니다.
맥형 영상을 근데 언제부터 본 거예요?
군대에서 이제 창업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부터 봤어가지고 2018년도부터 봤습니다.
거의 초창기 멤버인데요? 어때요? 영상을 보니까?
<laughs> 너무 좋아서.
이 수갑 채워 뻥치고 있어 지금.
근데 저희가 정말 이 브랜드 컬러라든지 이름 같은 게 다 맥형 영상 보고 만든 거여서
영상 솔직히 말해서 재미는 없죠.
재미는 없습니다.
솔직한 친구네.
너무 질이 좋아서 전 재밌게 봤습니다. 지금도 맥형 영상은 맨날 나오면 알람 해가지고 바로바로 보고 있어가지고
그걸 싫어해도 누르고 그러시죠?
<laughs> 아니요, 무조건 좋아요만 누르고
그렇게 열심히 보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만날 때마다 많은데 왜 우리는 구글에서 받는 돈이 맨날 지난달보단 그래도 많이 오른 겁니다. 막 갈아 넣었어요. 그랬더니 33만 원에서 43만 원이 된 겁니다.
33%나.
그럼요. 정말 많은 성장을 한 건데 제가 지칩니다 지금은. <laughs> 대박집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매출이 중요합니다. 4.5평에서 도대체 감이 안 옵니다. 2,000원, 2,500원짜리 팔아가지고 얼마를 팔 수 있지? 저는 50만 원 팔면 영혼 갈아 넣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저희가 지금 100만 원 정도 팔고 있고요.
100만 원? 잠깐만, 100만 원이면 500마리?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낚시로 잡아도 힘들거든요, 이거.
잘 될 때는 100만 원 정도 되고요. 평균적으로 한 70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평균 70?
올해 3, 4, 5월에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았는데도 그 정도라 이번 겨울에는 아마 평균 100만 원 나올 것 같습니다.
겨울이 훨씬 더 잘 되나요?
네, 맞습니다. 아마 붕어빵이라서
그리고 대학가 상권이기 때문에 학기 중 겨울이면 잭팟이 터지는 거네요?
겨울이 아니더라도 일반 붕어빵이 아니라고 인식을 해주셔서 그런지 겨울보다는 학기 중이냐 아니면 방학 중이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신여대 상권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또 모여서 술 먹는 상권이 아닌가요?
저는 그 상권이 아니라 진짜 성신여대 정문 50m 앞에서
그럼 또 틀리죠. 월세 얼마예요?
150입니다.
부가세 별도.
부가세 별도입니다.
4.5평에 150이면 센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 잘 몰랐어가지고 상권 분석을 잘 할 줄 몰라서 원래 공실이었습니다.
원래 뭐 했던 자리예요, 거기요? 대학가 상권 말고 어디에 이 뿡어당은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상권이?
제 생각엔 다 어울릴 거라 생각을 하는 게 마케팅을 못해서 멍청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요즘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마케팅을 안 했는데도 장사가 잘 된다는 건 동네에서도 장사가 잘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저희 단골 손님들 비중이 되게 높아서 매출의 단골 손님이 50% 이상.
재방문.
아무래도 아이템이 또 특별하게 했다 보니까 이제 찾아오시는 분도 겨울엔 되게 많으시거든요.
단순히 붕어빵을 팔았으면은 저는 여기를 이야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진짜 비주얼 갑에 이런 붕어빵을 파는구나. 이런 거 먹으면 인스타그램 사진을 충분히 요즘 사람들 찍고 싶어 하잖아요. 그냥 퍼 날릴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이번에 유튜브 촬영을 했는데요.
유튜브 맥형TV 말고 또 어디 나오는 게 있습니까?
음식만 찍으시는 분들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촬영을 했는데요. 그 조회수가 지금 110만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힘을 주고 지금 찍는 거예요? 맥형TV는 3천이 안 넘습니다. 편하게 찍어도요 괜찮습니다.
맥형을 너무 좋아해서 애청자여가지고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 긴장이 돼서
근데 본인도 실력이 없었으면 여기 절대 못 섭니다. 입지는 중요한가요?
그 영상 보고 입지는 포기할 수 없다 해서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저희 건물 조금만 들어가서 골목에 들어간 데는 지금도 폐업을 해가지고
그 영상 본 친구네. 그래도 확실히 상권보다 중요한 건 입지입니다. 삼면이 보이는 입지가 있고 턱이 없이 평지에 있는 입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상권이 아무리 좋아도 구석에 있어서 내지는 턱이 있어서 1.5층이 되든 아니면 주차 공간이 있어서 매장이 안으로 쑥 들어가 있던 이런 입지는 안 좋습니다. 좋은 입지에서 그래도 했기 때문에 월세가 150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두 명이서 일하고 재료비가 한 30% 초반 나오고 일주일에 하루 쉬나요?
일요일에 장사가 안 되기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료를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근데 사실 개강할 땐 너무 바빠서 토요일에도 많이 쉬긴 했습니다.
26일 장사하는 거네요. 한 달에 평균 영업을 며칠 하는 거죠?
23일에서 6일 사이로 하는 것 같습니다.
문을 일정하게 일요일 닫는 건 괜찮은데 갑자기 평일에 닫았다가 영업시간도 일정하지 않다가 이러면은 손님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고 있나요? 피고는?
병원을 다니기도 하고 제가
병원은 핑계입니다. 아플 시간이 어딨나요? 지금 24살에 2000년생은 안 아픕니다. 1980년생이 아프죠. 아프면 안 돼요.
밤을 새면서 일을 좀 많이 했다 보니까 너무 몸이 안 좋았어가지고 이틀을 병원을 가고 거의
머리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머리를 일부러 그렇게 한 건가요?
출퇴근할 시간도 아까워서 매장에 잠을 자면서까지 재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머리를 아예 밀어버렸습니다.
근데 머리 스타일이 붕어빵을 연상케 하는 그 붕어 대가리 같은 약간
붕어 대가리.
잘 어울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바쁜 시간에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한
맞습니다. 출퇴근할 시간도 재료 준비하고 싶어가지고
의지를 또 엿볼 수 있어요. 뿡어당으로 성공하겠어. 다시 돌아와서 평균 한 달 어느 정도 매출이 지금 나오고 있는지,
올해 3월 기준으로 2천만 원 조금 안 되게 나왔고요. 그 5월달에 날씨가 좀 더워서 1,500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그 정도 나왔을 때 순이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3월달에는 1,000만 원 조금 안 되게 남았고요.
일매출이 73만 원 3월 달에, 그리고 4월에는 한 80만 원, 5월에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71만 원. 월별 손익분기점이 3월에 800, 4월에 800, 5월에 800. 1일 손익분기점이 3월에 29만 원, 4월에 42만 원, 5월에 36만 원. 정리해보면은 3월 달에는 27일 영업했고 4월에 19일, 5월에 22일 영업을 했는데요. 영업일수가 약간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약간 대박집에 좀 흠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요일에 무조건 1년 내내 영업을 해야 이 고객하고 약속 중에 가장 중요한 약속이 영업시간과 근무하는 날이거든요. 요것만 좀 완성도를 좀 높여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죄송한데요. 나이 얘기해서 너무 미안한데 20대 초반 중반에 있는 친구들 창업하면은 술집 창업 특히 또 하면은 매출이 잘 나오잖아요. 끝나고 막 자기들끼리 회식을 합니다. 씨알씨알 막 하고 다음날 문을 늦게 열어요.
피곤하니까. 이렇게 일정하지 않은 운영을 하다 보면 매출이 떨어져요. 아무리 좋은 프랜차이즈 브랜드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전 정신력의 문제이지 않을까. 아픈 건 다 핑계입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재료비가 3월에 500만 원대, 4월에 390, 5월에 470, 인건비가 3월에 210. 본인 인건비 뺀 건가요?
저의 인건비는 빼고.
4월에는 190, 5월에는 200. 이렇게 해서 영업이익이 3월에는 980만 원, 4월에 680만 원, 5월에 650만 원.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수익률은 3월에 50%, 4월에 45%, 5월에 41%. 저는 1,500만 원의 비용을 쓰고 원금 회수를 두 달 만에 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뿡어당은 목표가 뭐죠?
사실 처음 창업을 준비를 할 때 우스갯소리를 좀 많이 했는데요. 떡볶이, 와플, 핫도그 이 세 가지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밀가루.
그것도 있고 이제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하나씩 있다는 겁니다. 떡볶이 하면은 조스 떡볶이, 아니 엽기 떡볶이, 이제 와플 하면 와플 대학, 핫도그 하면 명량 핫도그. 어? 붕어빵은 왜 안 되지? 이 생각을 가지고 내가 대표하는 붕어빵 브랜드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우스갯소리를 말하면서 다니긴 했는데요. 지금 실제로 지금 장사가 잘 되니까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사업에 맥형이 투자할 수 있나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돈을 안 쓰는 대표하고 같이 비즈니스 하기엔 좀 그런데 한 달에 50 쓰는 대표하고 이거 비즈니스를 해야 됩니까? 제가 만약에 이 브랜드를 모르고 이런 논리로 저한테 얘기했으면 안 되면 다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딱 단정지어 얘기할 것 같아요. 붕어빵 같은 거 누가 프랜차이즈 합니까? 내가 그냥 다 배워가지고 기계 사가지고 트럭 한 대 빌려가지고서는 아파트 앞에서 나도 할 수 있죠. 붕세권이라고 있잖아요. 근데 그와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프랜차이즈가 활개를 못 친 거죠.
맞습니다.
왜 단순하게 접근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하면 프랜차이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붕어빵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가 붕어빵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예전에도 저처럼 특별하게 붕어빵을 만든 가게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다 망했더라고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분석을 해보니까 맥형 말처럼 이미 기존에 붕어빵 막 3마리 1,000원, 4마리 1,000원 파니까 경쟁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망했던 것 같은데, 제가 들어간 이유는 그 붕어빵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붕어빵 관련된 트래픽이 점점 올라오고 있었고, 그런 걸 봤을 때 이 길거리 붕어빵이 없어진 이유를 찾아보니까 정부에서 단속하다든지 임대료라든지 청결이라든지 그런 문제들 때문에 없어지는 걸 보고 이 부분을 제가 보완을 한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생각을 하고.
본인은 본인이 배웠던 그 베이커리라는 특별한 기술을 붕어빵이라는 단순한 아이템에 잘 집약해서 넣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성공의 포인트이지 않을까. 그냥 단순한 붕어빵을 만들어서 익스테리어의 화려함과 인테리어의 특이함으로만 승부를 했다라고 하면 그냥 여느 붕어빵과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작은 업체일수록 좀 센세이션해야 됩니다. 감각적이고 차별점을 찾아서 해야지만 사람들이 우리를 봐줄 수가 있어요.
노찬영 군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감사합니다.
투자비, 수익성 이런 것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맛이라는 특별함, 재료라는 차별화 이런 걸 통해서 근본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궁금한 거는 운영적인 측면에서 과연 이 뿡어당 노점에 청결하지 못한 걸 홀은 없지만 테이크아웃 상품으로 만들면서 과연 나는 청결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묻고 싶었습니다.
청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픈 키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붕어빵 굽는 과정을 영상을 보셨듯이 바로 보실 수 있게 만들어가지고 소비자분들이 이제 믿고 드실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유니폼 있나요 혹시?
이 모자에 모자랑 똑같은 색깔의 티셔츠나 맨투맨을 입고 그 위에 앞치마를 입고 있습니다.
아니요. 너무 많이 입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청결을 강조해야 되잖아요. 많이 입을수록 관리를 많이 해야 돼요. 나중엔 가맹점이 생겨서 유니폼을 다 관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차라리 옷을 다 벗고 하세요.
옷을 <laughs>
웃음을 다 벗고 모자도 쓰지 마세요. 뿡어당 로고를 그 문신으로 새겨요.
중앙에다가 하나 이렇게 해버릴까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정말 청결하다, 정말 깨끗하다, 모든 걸 다 <laughs> 벗고 하세요.
겨털도 밀어야 될까요, 그러면?
무조건 밀어야 돼요. 무조건 밀어야 돼요. 저하고 같이 비즈니스 하실 의향이 있으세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대신 맥형도 다시 다.
저는 수염을 깎으면 힘이 없어요. 삼손처럼 털을 깎는 순간 이 에너지가 없어서 대인 기피증 생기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탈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laughs>
네.
운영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죠?
아무래도 맥형이 지적하신 일관적인 운영 시간 같은 거를 이번에는 좀 제가 잘 운영을 관리를 해서 지킬 수 있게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뿡어당을 오늘 보니까 이거 개인 매장으로 하기 너무 아까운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창업비도 저렴해서. 근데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 창업비가 저렴하면 어떤 게 있냐면 소자본 창업자들이 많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건 뿡어당을 많이 확장할 수 있는 이점이 있는데, 반면에 이런 얘기를 좀 방송에서 드리기가 좀 송구스럽지만 소자본 창업자들일수록 본사한테 엄청나게 프레스를 가합니다. 그래서 꼭 이분들의 능력을 검증해서 정말 없는 돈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아이템과 노찬영 군의 비전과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열정까지 같이 가지고 있어서 하려고 하는 사람이면 무조건 오케이예요. 이런 사람을 잘 검증해서 해야지, 내가 이것밖에 없는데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먹고 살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런 분들하고 하면은 나중에 이런 분들을 신경 쓰다가 보면은 본사가 무너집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또 반대로 본사는 지금 재료 준비가 너무 오래 걸려요. 이거 나중에 가맹점 받아서 시키면 똑같이 맛이 안 나올 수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표준화해야 돼요. 조금 내가 포기할 수 있는 부분은 포기하면서 전용 상품들을 만들어서 그걸 그대로 공급해서 짜서 쓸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야 이게 가맹사업이 되지, 내가 반죽하는 거 다 해가지고 알려주고 해도요, 이거 못 따라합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그 부분만 완성이 되고 운영적인 매뉴얼만 프로세서가 갖춰주면 소자본 창업이지만 정말 4, 5억 창업하는 프로세서를 우리가 넣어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탄탄히 오래 본사가 건강해져서 나중에는 훌륭한 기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대박집의 비밀, 제가 볼 때는 100점 만점에 한 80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80점을 주게 된 이유는 차별화적인 부분들이 너무 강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소자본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거, 또 내가 마케팅하지 않아도 사람들한테 구전으로 맛과 모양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확산되기가 너무 좋다. 그리고 상권을 고르기가 용이하다. 어디 들어가도 소형 점포, 제가 볼 때는 중대형 점포도 베이커리 하나 맛있다고 소문나잖아요. 줄 서는 거 시간 문제거든요. 전 뿡어당도 프랜차이즈가 아니어도 직영으로 차별화되게 세팅을 해 나가는 것도 건강하게 이 사업을 오래 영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약간 중대형 점포로 접근하면 베이커리, 카페, 커피가 좀 들어가서 부가 매출을 좀 올려줄 수 있고 여유 있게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2호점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커피 없이 하는 게 너무 아쉬워서 붕어빵에 커피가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홀 형태 매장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시죠. 맥형이 투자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또 이거 벗고 해야 될까요?
오늘 나와서 긴장 많이 하고 이렇게 인터뷰 했는데 말씀도 잘해가지고 좋은 영상 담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찬영군 마지막으로 우리 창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
제가 사실 특별한 노하우는 맥형 영상에서 배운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부끄러워서 없을 것 같고요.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배우시고 실행하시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붕어빵을 시작했을 때 모두가 저보고 붕어빵 왜 하냐, 안 될 거다, 너 곧 망할 거다 이런 말을 많이 <laughs> 들었는데요. 그래도 자신의 생각을 끝까지 밀고 도전한다면은 그 끝에는 정말 좋은 미래가 펼쳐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힘든 터널을 조금이라도 나와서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열정과 메시지를 줄 수 있다는 게 찬영군 스스로 이렇게 뿌듯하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개인적인 얘기 하는 걸로 <laughs> 하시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바이.